안녕.
엄마가 먹으라고.
안녕하세요. 삼부입니다. <laughs> 어쩌다 삼부까지 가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음, 찍어보겠어.
안녕. 야, 완전 맛있다.
오이씨, 깜놀아.
성민아 여기 앉아서 먹어.
나도 있어.
다 병찬이네 집에 있어라. 난 나갈 거니까 우리 집으로.
야, 얼른 야, 니네 먹어.
아, 병찬이만 칼 줬어.
저 배불러요.
아니, 병찬이하고 성민이하고 성민이 먹는 거니까.
아, 병찬이만 칼 줬어.
성민아, 얼른 와. 국물 먹어.
안 먹어.
어, 내가 국물 끓인 거야. 먹으라고. 완전 맛있는데, 완전 맛있는데. 완전 맛있겠다. 처먹고 완전 맛있는데.
야, 왜 내가 병찬이한테만 칼 줬는지 알아?
알아.
맛있다고.
우리 다 직업이 있잖아. 그래가지고 병찬이한테 칼 준 거야. 병찬이는 뭐 우리한테 식량 주는 직업이라 그럴 수밖에 없어.
갑자기 죽어버렸어.
그럼 내가
문 열려다 병찬이 죽여갖고 있어서.
내가 그런 것도
근데 왜 네가 죽어?
어, 문 열다가
야, 병찬아, 너 가시 붙었냐? 아, 병찬이가 가시가 붙었구나.
아, 이거
앞쪽으로 바꿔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, 아, 나야, 아니야.
목멜까봐 끓인 거야, 목멜까.
나, 씨, 야, 나 따라와.
응.
완전 맛있지?
자,
음,
누나를 잘 따라간 잘 끝나.
야, 잘 따라와야지.
잘 따라오고 있잖아.
자, 일로 와. 우리 가고 있어.
그거 아닌 것 같은데. 어디를? 떠나고? 집을?
아니, 집을 떠난 게 아니고 우리 죽었어.
누나도?
어, 나 병찬이 때리고 죽었어. 가시 붙었는지 확인해 보려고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나 때리고 죽었지.
거기 같은데. 이쪽 아니야?
홍민아.
야, 일로 와. 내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고 갈게. 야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.
그니까.
이쪽이 아니었어. 어디지? 내 어떻게 찾았더라?
이쪽 아니야?
아,
일로 와봐.
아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난 점프맵의 고수.
병찬이 여기 있어.
내, 내 옆에 보여?
야, 병찬이 여기 있어. 어, 네가 뛰어서 보였어.
아, 누나, 내 어떻게 쫓아가? 나
기다려봐. 내가 너 알려주려고 그랬어.
얼마 전에 다 동그란 그 빵 있잖아.
나 누나 보여.
그다
누 뒤로!
자, 이렇게 앞으로 쭉 가면 돼.
이렇게 나, 나, 나 여기 있어.
이게 뭐, 샌드위치로 먹는 거
앞으로 쭉 가면 돼. 알았지?
성민아, 나 여기 있어.
잘라가지고 안에 막 넣어서 먹는 거잖아.
알아, 보여.
어.
그렇지.
앞으로 쭉 가면 돼.
그리고 나무 위에 있잖아.
어어어, 아까 너니까. 그거를
누나.
자, 가자.
공대가 들어있잖아.
앞으로 쭉 오면 돼, 선민아. 알려줘서 고마우니까 여기 우리 마을회관 만들자. 마을회관.
나
마을회관 우리 만들자. 아니, 마을회관이 제일 클 필요는 없어.
여기다 만들래?
어서?
여기 누구 있지?
응.
어, 지붕에다 만들자고?
어.
그래, 좋은 생각이다.
일로 와봐. 아, 여기 누나 계단 좀 해봐.
아, 싫어.
어.
좋지 않아?
싫어.
오, 우리 집 위에 집, 집 하나 만들어.
시저.
그치?
여기 이렇게 짓자. 여기서 이렇게 짓자.
밥 만드는 만들어져.
아,
너 누나 가져왔으니까 빨리 만들어.
나도 김.
김.
밥.
웬일이냐, 병찬아. 얼마나 안 먹었으면 웬일이냐라고 그러냐? 저리가.
아, 이거 꼭 씹으려고 한 거야.
웬일이 우리 집 온다.
어?
영순아, 아까 네가 싸서 남은 거 얘가 먹었어.
누나가 때려서 여기까지 갔잖아.
누나 이거 봐. 누나 가족 있어.
야, 때려!
가족 있어.
죽여버려! 때려 죽여!
그거 나도 살짝 마음을 놓게 됐다.
가족 있어.
그 애들 그냥
우리 집에 가족 있어.
안 돼, 나 죽여버려.
우리 창고에 다 죽었어.
다 죽여버려, 그냥. 잘했어.
가족이 일곱 명이었어.
헐.
고른 거야.
어른, 어른 한,
살짝 이제 그거 내 그런 말에 내가 되게 민감하거든.
죽이는데?
어른 네 명,
음.
어.
아이 세 명?
헐, 진짜 대가족인데?
먹는 국물 먹어.
네.
나 지금 거의 다 삭제했어. 그거 봐봐. 아, 내가 차가 왜 난, 나?
빨리 와.
응. 야, 집, 야, 이거 내가, 이거 마을회관 내가 지을 테니까 너희들은 그냥 집 구조해, 구조해야 할 거 있으면은 너희들이 좀 더 넓히든가 이래, 알았지? 막 집에 좀 더 뭐 꾸미고 싶다 이러면 뭐 꾸미든가.
난 그런 재료가 없어. 경찰이 있겠지.
야, 그러면은 대장, 대장 거기로 가야지.
나
너네들이 일로 와야지.
여기까지 없어.
내가 이 마을의 대장장이니까.
난 부대장.
내가
난 부대장.
아니, 선장 아니야, 얘.
나 경찰이야.
얘 경찰이잖아.
나 경찰 대장이야. 아니야, 봐봐. 나 봐봐.
선장이야.
응.
아무리 봐도 선장이야.
여기서 스킨 바꿀게.
아, 죽었어. 죽기는 뭔 개뿔.
바꿔볼게.
자, 이쪽에 정착을 하시면 되고요. 되고요.
우리 집에 내주자.
뇌구조라니.
우리 집에 내, 내가 있어.
뇌구조라니.
야, 내 있어, 우리 집에.
네?
뇌구조라니.
네?
야, 우리 집에 내 있어.
왜?
나 있다는 게 아니고 뇌가 있다고?
뭐가 뭐가 있어?
네.
엉덩이 상추 좀 생기네.
야, 이거 무엇이냐?
상추
이거?
아, 얘 백이십 나왔구나. 얘는 백이십삼 샀지. 샀는데 큰 거야.
엄청 커. 그냥, 그냥, 그냥 밟고 다녔어요.
어, 얘 선배도 이거 피부 밟고 다녀. 근데 아줌마 그냥 아, 그래서 백이십으로 바꿨. 그냥 그래서 그냥 큰 거 입어. 난 바꿨어.
어, 철곡갱이 육십사 개를 추가해버렸네.
야, 이 년 못 입어. 일 년.
야, 이거 철곡갱이 가질 사람.
김선배, 김병창, 김병창 못 가.
철곡갱이 가질 사람.
나 내가 안 먹는다.
김병창, 김병창 먹고 가.
우리, 어- 우리 엄마가 해줘서 그런 거예요. 저희 엄마 손맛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. 아, 갑자기. 야, 너 왕 아니야. 다시 바꾸고 와. 너 왕 아니잖아.
어, 괜찮아.
아니야. 여기, 여기, 여기 왕은 나야.
어, 시간이 오래 걸리지.
알아.
맞아요.
그럼 스킨 좀 바꿔주고 오면 돼?
그치?
알았어.
스킨 차라리 그거 프레디로 바꿔.
그리고 때리지 마.
아니면은, 알았어.
프레디나고 더 무서운 거 할게.
아니면은 그거, 그거 네 명 다 히어로 네 명 다 합친 거 그거 하고 와.
우리 들어가면 그냥 우리 학교에서도, 네, 우리 학교에서 우리 형아가
프레디보다 더 못생긴 걸로 할게. 아, 더 무서운 걸로 할게.
그래.
막 오이 알레르기 같은 거 없다 그래서요.
그 대신 나 때리지 마.
오이 먹기 싫어서 엄마한테 엄마 오이 알레르기 있다고 적어줘 이랬는데 오이 알레르기 여기 없. 아.
아니다,
야, 이만큼만 지면 되겠냐? 이만큼만 지면 돼, 마을회관?
그래.
야, 괜찮아. 한층 더 지을까?
음, 몰라. 이 정도면 됐지 뭐.
이 정도면 됐어?
우리 우리 머리가 이상하게 크잖아. 혼자 사는 거.
나 무서운 걸로 안 할게.
아니, 이거 마을회관이잖아.
하나 다 빠졌어요.
아, 아. 야, 거기 밑에 사다리로 이어줘, 좀. 사다리 내가 줄 테니까 좀 이어줘, 사다리로.
음.
나도 한번. 어.
가만히 있어봐. 거기서 내가 사다리를 줘야 되니까.
많이 사주는 것도 아닌데.
넓어.
나 군인을 하겠어, 군인.
도구에 있겠지?
나 군인 하겠어.
그냥
에이씨.
나 군인 해도 되지?
그리고 또
어.
그럼 활이 필요해. 못 쏴야 되니까 군인.
내가 김밥도 안 좋아하는 것도 있어.
그런 건 없거든?
알겠어, 알겠어.
그냥 군인 스킨으로만 해라.
알겠어.
그리고 일단은 애들은
아, 하나 더 있어.
아니야, 됐어, 이 정도면.
아니, 혹시 모르니까.
돈.
아,
그리고 이거 좀 캐줘.
뭐,
밑에 저거 뭐, 저거 목재.
모시기.
목재 좀 캐줘.
모시.
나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야, 그냥.
뭐야.
야, 우리 회사들 놀러 갈 때 배달로
내가 지금 죽을 걸 각오하고 이러고 있는 거야.
또 맞지. 이게 현명한 거야.
근데 그러면 돈 주잖아?
어.
누나, 그렇게 해놓으면 못 올라가지.
보니까 엄마들이
난 밤 계속 해도 난.
아니, 올라가는 거 아니고 내려가는 거라고.
근데 엄마들이 가면은 뭐 현장학습을 가도 뭐 해도 햄버거를
나 아침처럼 안 어두워. 밤이.
아니, 왜 그러냐고.
뭐?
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기 밑에 뚫으라고. 밑에 뚫고 이으라고.
어, 그 돈을 받아 이거지.
아, 내려가는 거라고?
어.
어딜 가든 뭐 직업 체험을 가든 뭐 해도 햄, 햄버거 세트를 뭐 이렇게 누가 하도 하고 다 하더라고.
그럼 걔 다 먹으니까. 너무한다.
응, 나만 몰랐던 거야.
야, 근데 그게 그러면 얼마나
누나, 여기가 하필,
응.
음. 이게 할인가가 하면 다른 세워야 되잖아.
여긴데? 일로 와봐.
어디, 나 지금 내려가면
새끼 생각해서.
내가 얘기 안 했어?
죽어.
그때 닭발할 때 얘기했잖아.
잠깐만, 여기 말고 다른 데로 갈게.
나는 햄버거를
왜 거기가 어디길래?
아니야, 있어.
갔어, 롯데리아를.
어, 가잖아.
제일 싼 거 샀어.
중요한데야?
아, 그 뚝딱.
근데 제일 싼, 내가 얘기했지. 제일 싼 거 구만 얼마야.
아. 야, 저기 그럼 좀 막아줘.
스물일곱 명이면 한, 한 삼십 명
그렇지.
막았다.
잡으면 구만 얼마 내면 되는 거야.
나 여기 갇혔어. 어, 안녕.
어디로?
우리 반 얼마야?
안녕, 동생아.
십오만 원을 내고 제일 좋은 세트.
나도 올라갈게. 누나 어딨어?
나 여기.
아, 근데 어쩌다 한 번 쏠 수 있어.
나 작업하니까? 왜 그래?
아, 그래, 십오만 원이야. 구만 원이야.
그래.
내가 죽을 각오를 하고 작업을
근데
어쩌다 한 번 쏠 수 있어.
했다, 하고 있다니까?
솔직히 일 학기 때 한 번, 이 학기 때 한 번, 그렇게 나눠서
어, 저기.
응.
쏘라고 솔직히 진짜 정말 쏠 수 있어. 근데 이게 나는, 근데 나도 사람, 나도
촛불이 있어, 나.
선민이는 광부니까
이렇게 하거든. 쭈니도 마찬가지고, 일단 애들도 마찬가지고, 다른 데 절대 안
있어도 돼.
아니, 주웠어.
쏘고. 유일하게 내가 챙기는 건 빼빼로데이.
주웠다고?
응.
그건 안 돼. 그건 누나 줘.
유일하게 챙기는 거는 빼빼로데이. 이거를 세 분에 한 번 못 사버려.
네가 캔 것만 허락이 돼.
선민아, 여기 설치해.
이게
솔직히
누나도 더,
이것도
말했지?
선민아, 여기
제일 싼
음, 잘했어, 그건.
설치해.
거보다 샀다 해도 진짜 이거 할인하고 넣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
누나, 내가 설치할래.
뭐?
설치할 때 있어.
만만치가 않아.
뭐?
중요한데.
아, 그러면은 선민.
의자 네가 먹었어.
알아. 여기 밑에.
난 빼빼로데이 때 마트에서 사서.
나 그때 이사진
어,
어, 어, 그러니까.
있었잖아.
난 내 집에 가 있어야 되겠군.
근데 인터넷 다 왜 쓴 거야?
나는 그때 핸드폰 있었어.
잠시만.
어.
어.
나게 계산해가지고 그것도 야, 그거 알잖냐.
에이씨, 헷갈려. 잠시만 잘못 눌렀어.
다 해야 돼.
여기로, 일로 와. 여기, 여기로 나가는 거잖아.
왜냐면 세트로면 애들이
어,
여기로 나가.
그나마 나는 마트에서 사서 오천 원짜리 청국장 두 개, 만 원 싸게 산 거야.
이제부터, 이제부터 그렇게 해야 되겠어. 어,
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산 거야.
헷갈리구만.
근데 시작이
내 집이 어디였었지?
그러니까 내 말이.
맞다, 내 집 쪽으로 가니까.
이거 진짜 쌍욕 먹었잖아. 야, 난 쌍욕 먹고 시작이 없어.
너 그때 나 만나서 가방 왜 야근을 올리냐고 이미
안 죽였네.
여기야?
샀는데.
응.
그러니까 이미 산 거야.
그거 사기 전에 지가 가서 그런 거지. 지가 이미 사기 전에 지가 자기가 사놓고서 하든가.
응, 지어.
됐어. 야, 그럼 선민아, 네가 마을회관에서 지낼래?
나 다른 사지.
응.
진짜 장난 아니야?
그래.
<laughs>
내가 마을회관 엄청나게 힘들게 지었어.
누나가 시장해, 시장.
내가 엄청나게 힘들게 지었어, 마을회관.
헐, 힘들겠다.
이게 마을회관이야?
네.
근데 왜 너 깨부시고 있어?
아니, 그게 있어.
야! 부시지 마, 이씨.
그게 그, 이런 거 있잖아.
아. 알았어. 그건 허락해줄게.
뭐야, 뭐라는 거야, 얘네. 김선민, 병창.
왜요?
야, 대신 여기 틀은, 여기, 여기, 여기 틀만 이렇게 쫙 하고, 여기 이 옆에 틀은 하지 마.
네? 네? 어, 알아.
오케이. 우!
누가 다 만들어 그러는 거야?
똥 싼다, 똥.
이거 이거 식었고 이제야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,
됐어?
잘했다.
맛있지?
응.
목멜까 봐. 완전 맛있지.
야, 연두색으로 통일한다. 괜찮지?
응?
연두색. 싫은 사람.
없음.
어쩜.
오케이. 그렇어.
내 칸.
네 칸 오케이. 자, 돌아오겠습니다.